사도행전 2장 40절에서 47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이제 좀 날씨가 풀리는가 했더만 또 며칠은 덥고 힘들더라고요. 그러나 잘 이기시고 더 건강하시고 믿음 가운데 굳게 서는 우리 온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는데요, 일어나 빛을 발합시다. 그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합시다. 오늘은 설교 제목이 성도의 교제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예배도 중요하지만 성도 간의 교제도 우리 신앙의 삶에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그냥 구원받았던 그 사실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구원받은 후에는 성장해야 됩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어른으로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어린 아이로 태어나잖아요. 그리고 그 아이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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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기 시작하여 성년까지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자라려면 무엇이 필요한가? 말씀이 필요하고요, 기도가 필요하고 예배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우리 개인적으로 성장하는데 많은 유익을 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 사이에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서로 아름다운 교제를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도란 어떤 사람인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성도의 교제는 어떻게 할 때 유익이 있는가 살펴보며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성도란 어떤 사람인가? 단어 그대로 풀이한다면 거룩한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성도입니다. 거룩할 성의 무리 도자, 이렇게 한자를 써서 성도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성스럽지 않습니다. 거룩하지 않습니다. 아담의 죄로 인해서 우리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처음부터 추한 모습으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내가 아무리 학식이 있어도, 아무리 가진 것이 많아도, 능력이 있어도 선해질 수가 없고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 거룩해지려면, 하나님 앞에 깨끗하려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는 거룩한 무리, 성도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만날 때 우리는 진정한 거룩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란 어떤 사람인가? 첫 번째는요, 회개하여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이 바로 성도라는 것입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국어사전에 보면 잘못을 뉘우치고 고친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본다면 피조물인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와 이제까지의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그 방향을 바꾸어 돌아서는 것, 이것이 회개입니다. 우리가 크리스찬 되는데 가장 먼저 있어야 될 것이 회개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세상을 위해서 살고요, 나를 위해서 살았다면 예수님을 알고 난 후에는 주님을 위해서 사는 방향으로 방향이 전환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멸망의 세계에 살아가고 있지만요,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멸망인지 좋은 것인지 구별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 난 후에는 무엇이 진리며 무엇이 바른 것임을 알기 때문에 분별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우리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회개한 사람은 세상을 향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향합니다. 그리고 죄에 얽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놓임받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3장 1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그렇게 말합니다. 새로운 날이, 새로운 거룩한 모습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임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방향을 돌이키면 우리의 죄 사함을 받고 이제는 성령의 인도함을 쫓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회개하는 것, 죄 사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는 우리가 성도라면 무엇이 되는 것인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 성은 어떻게 따르게 됩니까? 아버지의 성을 따르잖아요. 이것은 정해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전에는 세상을 위해서 살고 내 뜻대로 살았을 줄 모르지만 주님을 믿게 되면요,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인격과 성품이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에는 사탄의 지배를 받아 죄를 짓고도 죄인 줄도 모르고 내 마음대로 살고 내 뜻대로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따르며 그 뜻대로 살면서 만족함을 얻고 주님 앞에 순종하며 주님을 따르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에는 어두움에 속했다면 이제는 빛에 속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생명을 소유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영혼의 기쁨을 누리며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누릴 수 있음에도 누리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누리기 위해서는요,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필요하고 말씀의 은혜가 필요하고 기도의 열정이 있어야 되고요, 예배에 대한 철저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형제의 개성을 비교하면 모두 살릴 수 있지만 형제의 머리를 비교하면 모두 죽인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뜻이 뭔가 하면요, 그들의 개성을 각각 살려서 그들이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요, 둘 다 성공하고 둘 다 잘 되지만 둘이 비교해서 누가 더 잘났니 누가 더 못났니 이러면요, 비교해버리면 실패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사십니까? 자녀가 한 명인 사람은 하나니까 비교할 수 없지만 둘 이상 되신 분들은 우리 자녀들, 아, 너는 체육에 재능이 있구나, 체육으로 해라. 너는 예능에 재능이 있구나, 예능으로 살아라. 너는 공부에 재능이 있구나, 공부로 뭘 해라. 여러분 그렇게 하십니까? 안 그러면 똑같이 1등 해야지. 우리 큰아들은 1등해서 참 멋지고 좋다. 둘째 아들은 10등 뺏기 못했어. 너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어느 쪽이십니까? 대답을 안 하시네. 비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도 누가 둘이나 두고 비교하면 기분 좋습니까? 아이들도요, 각자의 개성을 살려둘 때 둘 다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차별하거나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철칙이 있다고 합니다. 비교하면 나쁜 영향을 끼친다. 이 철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어떤 일을 하는가, 아이들이 태어나면 자세히 살펴서 이들의 재능이 무엇일까? 그 재능을 살려주자. 이것이 유대인들의 부모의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어머니들은 이런 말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남보다 뛰어나려 하지 말고 남과 다르게 되라. 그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인슈타인, 8살 때까지요 열등하였습니다. 학교에 갔는데 모든 것을 성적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너는 어떻게 이렇게 공부를 못하냐? 왜 이렇게 수학을 못하냐? 왜 이렇게 국어를 못하냐? 하면서 항상 문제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쪽에 재능이 있는 것이니 과학과 또 놀라운 일은 것들에 대한 재능이 있었습니다. 15세 때는요, 뉴턴이나 스피노자, 데카르트 같은 철학자들의 책을 벌써 독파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아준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어머니였습니다. 그 어머니가 그의 재능을 살렸고 학교 성적 아무리 뭐라고 해도 너 걱정 마라. 지금 네가 하는 것이 바른 것이다. 용기를 주니까 세계적인 과학자가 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사람은 똑같지가 않습니다. 다 다양합니다. 제가 봐도요, 참 다양한 것 같아요. 같은 뱃속에서 난 아이도 다른 것이 많습니다. 재능이 무엇인지 보고 하나님이 주신 재능 아닙니까? 그 재능을 살릴 수 있도록 그것을 잘 감당하는 우리 부모님들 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성도란 어떤 자인가? 성화의 과정에 있는 사람이 바로 성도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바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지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성숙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라 해서 완벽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또 멸망받을 자리에서 우리는 벗어난 자들 아닙니까? 아직은 부족함이 많고요, 예수님을 닮아가야 할 처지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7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얻으면요, 우리에게 자동으로 생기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런데 원래 갖고 있는 것은 옛사람의 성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품을 가졌다 해서 옛사람의 성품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갈등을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옛 성품이 자꾸만 끌어당겨서 이쪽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잘 믿는 것 같지만 어쩔 때는 성질나면 다 성질내고, 어쩔 때는 안 해야 될 말도 해버리고 그럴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 갈등 가운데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 22절에서 24절입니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새 성품을 가졌는데 옛 성품 때문에 자꾸만 갈등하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사도 바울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말씀을 통한 믿음에 굳게 서는 모습이 필요하고, 기도를 통한 정화의 작업이 필요하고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영광 돌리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한 더욱더 굳건한 신앙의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자라가야 됩니다. 우리의 목표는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평생 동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는 순간을 영화라고 그렇게 표현하면 그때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동안 주님 바라보며 그 일을 감당하며 날마다 나를 채찍질하며 주께로 가까이 가는 우리의 성품과 인품이 변화되는 그런 귀한 삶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교회는요, 어떤 사람들이 모인 겁니까? 완벽한 사람이 모인 거 아니고요, 성화의 과정 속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부족함도 있고요, 잘하는 것도 있고요, 또 어떤 다듬어야 할 부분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상대방을 보고 이게 틀렸다 저게 틀렸다 그렇게 하시겠어요? 아니요. 이것도 고치시고요, 이것도 고쳐서 우리 함께 잘합시다. 그렇게 나가야 됩니다. 그렇다고 죄까지 덮는 것은 아니고요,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끊어야 됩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악이 아니라면, 주님을 닮아가는 과정에 부족함이 있다면 서로 도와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성도의 교제입니다. 그러면 성도 간에는 어떤 교제가 있어야 되는가? 그 첫 번째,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자들입니다. 그리고 아직 성화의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연약함도 있습니다. 약점을 감싸주며 서로 잘할 수 있게 할 수도 있지만 약점을 지적하며 아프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점을 감싸주며 서로 잘할 수 있도록 협력하며 이해하며 사랑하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통 아이들 보면요, 자기가 매일 가지고 노는 그 장난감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친구가 와서 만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거 내 거야! 만지지도 마! 왜 내 허락 없이 만지는 거야? 하면서 막 화를 내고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죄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좀 나눠 하면 얼마나 좋아요. 사이좋게 지내자 하면서 좀 살면 어때요? 근데 아이들도 그래요. 근데 우리 어른들도요, 그 본성을 못 버려가지고 서로 돕고 사랑하며 이해하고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요, 조금만 갈등이 생기면 막 신경전을 벌이고 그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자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주시기까지 희생하며 이해하며 헌신해 주셨습니다. 그 헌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는 놀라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떻게 양보하는가? 내가 더 성숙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양보하시기 바랍니다. 초등학생하고 고등학생하고 말다툼이 일어나면 누가 양보해야 될까요? 고등학생이 해야죠.
고등학생이라고 난 끝까지 가르칠 거야, 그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보다 연약한 성도가 있으면 내가 먼저 이해하고 사랑합시다. 또 나보다 성숙한 성도가 있다면요, 믿고 따라줍시다. 이것이 우리가 이해하며 협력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44절과 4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한 가족이 되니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요 다 가지고 와서 필요하면 당신이 쓰시오, 또 나는 요거 좀 쓸게요 하면서 서로 공용으로 쓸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구 하나 내 것이라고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하다면 서로 나누는 그런 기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조금이라도 그런 것이 있는 사람들은 또 유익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봄이 되어 나비가 나르게 되었습니다. 나비가 착 날아가면서 민들레꽃에 앉았습니다. 그러면서 나비가 민들레꽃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감사해라. 내가 없다면 너는 꽃을 피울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민들레꽃이 그래 그래 너무너무 감사해. 너는 생긴 것도 예쁘지만 하는 짓도 예쁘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비가 이제 날아갔다가 비가 온 다음에 또 한 번 민들레꽃에 왔습니다. 그런데 비가 온 후에라서 그런지 지렁이가 나와서 꿈출꿈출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비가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야, 저 지렁이는 아무 할 일도 없이 저래 나가지고 꿈출거리고 있냐? 그렇게 말하니까 민들레꽃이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나비 너도 나한테 큰 도움을 주지만 저 지렁이도 나에게 도움을 준단다. 땅에 구멍을 파서 내가 숨 쉴 수 있도록 하고 지렁이의 배설물이 나의 영양분이 된단다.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어떤 사람 좀 더 크게 유익을 주고 어떤 사람 좀 적게 유익을 주는데요. 서로 서로의 필요함이 있고 소중함이 있고 유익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비같이 교만해지지 말고 민들레같이 서로 화합하며 이해하며 하나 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함께 성장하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화의 가정이기 때문에 함께 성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46절에서 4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마음을 같이하고 함께 성전에 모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교제하며 다른 사람을 칭찬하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 이렇듯 성도는 하나님을 경배하며 서로 사랑하며 하나가 되어갈 때 정말 아름다운 성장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만 생각하지 말고 남을 생각하며 서로 채워줄 때요, 서로가 성장하는 윈윈의 아름다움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만 생각하면 나만 잘하고 맙니다. 그러나 반대로 남을 생각하며 배려하면 모두가 성숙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편은 형사고 아내는 그냥 일반 주부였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언제나 부드럽고 친절하고 좋은데요, 약점이 하나 있었어요. 술만 먹으면요, 아내한테 폭언을 하고 폭행을 하는 거예요. 근데 폭행도 하지만요, 폭언이 무서웠습니다. 폭언을 하면서 뭐라고 한 거야? 넌 죽어야 돼! 아, 이런 소리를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예수를 믿는데 교회만 가면 기도 제목이 그겁니다. 우리 남편이 폭행하지 않고 폭언하지 않게 제발 좀 기도해달라. 그런데 아내에게 불행이 찾아왔습니다. 암이 걸린 겁니다. 그래서 사는 곳은 이런 수도권이었는데요, 병원은 그 서울 중앙에 있는 병원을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그 소식을 듣고 심방을 가셨습니다. 그런데 똑똑하고 문을 두드리고 들어가 보니 남편도 같이 있는 거예요. 목사님도 소문을 알아가지고, 아, 저 남편이 그렇게 폭언하고 했다는 그 사람이구나 그러고 있는데 그 아내인 성도가 목사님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세상에서 최고 착하고 좋은 분이 바로 제 남편입니다. 그런 거예요. 어? 이건 무슨 상황이지? 남편 기분 좋게 하려고 하는 말인가? 그러고 있는데 그 다음 이야기를 이렇게 합니다. 이 남편이요, 날마다 세 번씩 찾아와서 죽지 마, 죽지 마 그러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하는가 봤더만요, 자기가 아직 예수 안 믿었는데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것은 알거든요. 근데 아내가 돌아가게 되면 나한테 누가 전도를 해주면 누가 나를 보호해 줄까, 신앙적으로 도와줄까, 이걸 생각하니까 아내가 오래 살아야 자기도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죽지 마 죽지 마 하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평소 때는 중요한지 모르고 술만 먹으면 폭언과 폭행을 가했던 그 남편이요, 아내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그런 모습이 되니까 소중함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나중에 소중함을 깨닫지 말고요, 지금 다 좋은 상태에 있을 때 소중함을 깨닫고 서로 도우며 협력하며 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에 이야기, 나중에는 아내도 병이 고쳐지고 남편도 예수 믿게 되었다는 해피엔딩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서로를 이해하고 도와주고 협력하고 또 그들의 마음을 이해해 줄 때, 같이 성숙할 때 놀라운 기쁨과 감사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말씀과 기도와 예배는 우리를 신앙인으로 성숙하게 만듭니다. 그와 더불어 성도의 교제도 우리를 더 성숙하게 만드는 귀한 방법입니다. 우리는 성도로서 하나님에 의해서 죄 사함 받고 날마다의 성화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서로 이해하며 협력하고 또 같이 성숙하기를 소망하며 아름다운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는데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 사함 얻는 주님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또 성화의 가정 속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성도의 교제 가운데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로 인하여 멸망당할 자들이었으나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생명을 얻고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의 삶이 성화되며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며 모든 것을 주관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성도의 교제 가운데 진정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 협력함으로 아름다운 성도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주로 인하여 죄 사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날마다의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 성도의 교제 가운데 이해하며 협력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서로 이해하며 협력하고 함께 자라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위에와 성도들의 가정과 나가는 직장과 행하는 사업과 바라고 소원하는 모든 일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